짝사랑 때문에 잠 못 자는 사람. 지금 여기 카드 3장 중 하나 골라봐. 10초 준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짝사랑. 곧 양방향 될 가능성 있어. 근데 조심해. 사랑이 아니라 편안한 사람으로 볼 수도 있거든. 근데 이건 상담이 아니라 개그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라. 짝사랑 상대, 애매하다. 너 혼자 상상 중일 수도 있어. 카톡 무시는 그린라이트라고 생각한 건 너의 망상이지. 와, 충격 엔딩. 내 짝사랑 상대, 이미 애인 있다. 넌 연애가 아니라 관객석에 앉아있던 거야. 짝사랑은 달콤하지만 현실은 쌉싸름하다. 메론동자 고민상담소. 재미용이니까 웃고만 가라.
여러분의 고민, 메론동자가 직접 뽑아 답해드립니다. 댓글 남기고 주인공이 되어보세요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